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절주 서포터즈 인절미 최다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저위험 음주 가이드라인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위험 음주 가이드라인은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 이천십삼 년에 제작한 것으로 음주가 건강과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고 국민이 건강을 해치지 않고 마실 수 있는 저위험 음주량과 음주를 하면 안 되는 대상, 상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저희 인절미와 함께 저위험 음주 가이드라인을 알아보며 건강한 절주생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저위험 음주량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저위험 음주량은 음주가 건강에 미치는 폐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며 건강을 해치지 않고 마실 수 있는 알코올량으로 세계보건기구의 기준을 따르는데요. 술자리는 주 일 회 이하로 하되 일 회 알코올량은 남자는 사십 그램, 여자는 이십 그램 이내로 소주잔을 표준잔으로 했을 때 남자는 다섯 잔, 여자는 이 점 오 잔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저위험 음주량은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고 알코올에 특별한 거부 반응이 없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평소에 저위험 음주량보다 덜 마시거나 아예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이 일부러 저위험 음주량대로 마시려고 할 필요가 없으니 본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음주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술을 마시면 안 되는 대상과 상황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여섯 가지와 같은 경우에는 술을 마시거나 술을 마시라고 권유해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 미성년자의 음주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기에 십구 세 미만 청소년은 절대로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임신 중 또는 임신을 계획하고 있거나 수유하는 중에는 절대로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건설 중 장비를 다루거나 대중교통 운전처럼 안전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사람은 근무에 영향을 미치는 시간에는 절대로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안면 홍조증처럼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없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운동을 할 때에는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추가적으로 저위험 음주 가이드라인 내에서 건강한 음주 문화를 위해 우리가 지켜주어야 할 몇 가지를 제안했는데요. 먼저 자신의 주량을 바로 알고 스스로 책임할 수 있는 음주를 하며 타인의 주량을 존중하기, 그리고 음주 강권을 조장하는 폭탄주, 입장샷과 같은 땡땡샷, 파도타기 등은 올바른 음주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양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저위험 음주 가이드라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위험 음주량은 술자리 주 일 회 이하 남자 다섯 잔, 여자 이 점 오 잔 이내, 그리고 술을 마시면 안 되는 대상과 상황 여섯 가지 꼭 숙지하신 후에 직접 실천하면서 나 자신을 위해, 우리 모두를 위해 음주 폐해 없는 건강한 절주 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가 봅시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절주 서포터즈 인절미팀의 최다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